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가시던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사마리아를 지나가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길을 피했지만 예수님께는 반드시 만나야 할 한 영혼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오의 뜨거운 햇볕 아래 사마리아 수가성 야곱의 우물가에 한 여인이 홀로 물을 기르러 나왔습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말들을 피해 가장 덥고 아무도 나오지 않는 시간에 나온 그녀의 삶은 이미 목말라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먼저 말을 거셨습니다. 물을 좀 달라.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서로 상종하지 않았고 남자가 여자에게, 그것도 유대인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과거도 신분도 민족의 벽도 보지 않으시고 한 영혼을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 이야기를 통해 더 깊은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이 우물의 물은 다시 목마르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라고 하셨습니다. 그 생수는 사람 안에서 솟아나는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었습니다. 여인은 그 물을 원한다고 말했지만 아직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인생 깊은 상처를 정확히 짚어내셨습니다. 남편 다섯을 두었고 지금 함께 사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라는 사실을 드러내셨지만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여인은 깨달았습니다. 이분은 자신의 과거를 폭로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녀는 이분을 선지자로 그리고 마침내 메시아로 바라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배의 장소가 아니라 예배의 본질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예배는 민족도, 장소도, 과거도 가리지 않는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다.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성으로 달려갔습니다. 사람들을 피하던 여인이 이제는 사람들을 찾아가 외쳤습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니겠느냐. 그날 사마리아 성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한 여인의 만남이 한 마을의 구원으로 이어졌고 차별과 상처의 땅에서 생수의 복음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죄인을 피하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오시는 예수님, 과거를 덮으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으로 바꾸시는 예수님, 그리고 한 영혼을 통해 또 다른 영혼들을 살리시는 복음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목마른 사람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준 영원한 복음의 물을 마셔라.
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가시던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사마리아를 지나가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길을 피했지만 예수님께는 반드시 만나야 할 한 영혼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오의 뜨거운 햇볕 아래 사마리아 수가성 야곱의 우물가에 한 여인이 홀로 물을 기르러 나왔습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말들을 피해 가장 덥고 아무도 나오지 않는 시간에 나온 그녀의 삶은 이미 목말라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먼저 말을 거셨습니다. 물을 좀 달라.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서로 상종하지 않았고 남자가 여자에게, 그것도 유대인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과거도 신분도 민족의 벽도 보지 않으시고 한 영혼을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 이야기를 통해 더 깊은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이 우물의 물은 다시 목마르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라고 하셨습니다. 그 생수는 사람 안에서 솟아나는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었습니다. 여인은 그 물을 원한다고 말했지만 아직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인생 깊은 상처를 정확히 짚어내셨습니다. 남편 다섯을 두었고 지금 함께 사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라는 사실을 드러내셨지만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여인은 깨달았습니다. 이분은 자신의 과거를 폭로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녀는 이분을 선지자로 그리고 마침내 메시아로 바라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배의 장소가 아니라 예배의 본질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예배는 민족도, 장소도, 과거도 가리지 않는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다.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성으로 달려갔습니다. 사람들을 피하던 여인이 이제는 사람들을 찾아가 외쳤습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니겠느냐. 그날 사마리아 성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한 여인의 만남이 한 마을의 구원으로 이어졌고 차별과 상처의 땅에서 생수의 복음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죄인을 피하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오시는 예수님, 과거를 덮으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으로 바꾸시는 예수님, 그리고 한 영혼을 통해 또 다른 영혼들을 살리시는 복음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목마른 사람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준 영원한 복음의 물을 마셔라.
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가시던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사마리아를 지나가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길을 피했지만 예수님께는 반드시 만나야 할 한 영혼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오의 뜨거운 햇볕 아래 사마리아 수가성 야곱의 우물가에 한 여인이 홀로 물을 기르러 나왔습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말들을 피해 가장 덥고 아무도 나오지 않는 시간에 나온 그녀의 삶은 이미 목말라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먼저 말을 거셨습니다. 물을 좀 달라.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서로 상종하지 않았고 남자가 여자에게, 그것도 유대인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과거도 신분도 민족의 벽도 보지 않으시고 한 영혼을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 이야기를 통해 더 깊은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이 우물의 물은 다시 목마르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라고 하셨습니다. 그 생수는 사람 안에서 솟아나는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었습니다. 여인은 그 물을 원한다고 말했지만 아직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인생 깊은 상처를 정확히 짚어내셨습니다. 남편 다섯을 두었고 지금 함께 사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라는 사실을 드러내셨지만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여인은 깨달았습니다. 이분은 자신의 과거를 폭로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녀는 이분을 선지자로 그리고 마침내 메시아로 바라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배의 장소가 아니라 예배의 본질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예배는 민족도, 장소도, 과거도 가리지 않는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다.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성으로 달려갔습니다. 사람들을 피하던 여인이 이제는 사람들을 찾아가 외쳤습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니겠느냐. 그날 사마리아 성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한 여인의 만남이 한 마을의 구원으로 이어졌고 차별과 상처의 땅에서 생수의 복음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죄인을 피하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오시는 예수님, 과거를 덮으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으로 바꾸시는 예수님, 그리고 한 영혼을 통해 또 다른 영혼들을 살리시는 복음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목마른 사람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준 영원한 복음의 물을 마셔라.